우리나라는 예로부터 동방예의지국이라고 불렸습니다. 이 말은 과거에 중국인이 우리나라에 대해 예의 밝은 민족의 나라라고 평했다는 것에서 근거한 말이라고 하는데요. 산해경에 의하면 중국인들은 우리나라를 해뜨는 동방의 예의지국 혹은 군자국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중국의 공자 역시 자신의 평생 소원이 뗏목이라도 타고 조선에 가서 예의를 배우는 것이라고 말했다고 할 정도입니다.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스스로 예의를 지키는 선이 존재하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놀러왔을 때 신기할 정도로 사람들이 예의가 바르다는 말을 하곤 합니다. 미국 교육부 장관 카르도나도 마찬가지 의견을 보였는데요. 카르도나는 현재 미국 교육에 문제가 있다는 말을 해왔고 그 일환으로 도덕교육을 공교육에 넣겠다는 말을 했습니다. 사실 미국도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도덕을 가르쳤었습니다. 하지만 다민족 국가의 특성상 특정 문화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도덕을 일원화하여 가르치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는다는 전국적인 시위가 벌어졌는데요. 결론적으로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 공교육에서 도덕 수업이 퇴출당했고 미국의 학생들은 학교에서 더 이상 도덕을 배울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공교육에서 도덕을 배우지 않은 세대가 성장하면서 사회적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재활용을 위한 분리수거를 하지 않고 모두 한데 모아 일반 쓰레기로 버리는 것은 이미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그 외에도 아시아인을 상대로 증오범죄를 저지르거나 차별에 대해 아무렇지 않게 반응하는 등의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천이십일 년 미국 갤럽에서 미국의 도덕 상태를 조사한 결과 미국인 육십칠 퍼센트가 도덕 상태가 점점 나빠지고 있다는 답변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카르도나는 공교육에서 도덕 수업을 부활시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여러 국가를 방문하여 학교 수업을 참관하고 어떻게 교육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시아 국가 중에서는 유일하게 한국을 방문하였는데요. 이때 카르도나는 한국인의 도덕성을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카르도나는 별도의 의전을 받지 않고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학교를 방문할 예정이었는데 공항에서부터 깜짝 놀랄 만한 모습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일사불란하게 줄을 서고 새치기를 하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가게에 방문할 때 안녕하세요 라며 인사하는 것 때문이었는데요. 게다가 손님이 돈을 지불해야 하는 입장임에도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를 하며 나가는 것을 본 그는 다른 곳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장면에 크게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카르도나가 놀란 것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미국과 다르게 모든 한국인들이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한국인들은 스스로를 굉장히 아낀다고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곁에 있던 한국인 직원이 한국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있는 이유는 자신이 만약 감염병에 걸렸을 때 다른 사람에게 옮기지 않기 위함이며 전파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라고 말하자 더 놀랐다고 하는데요. 또한 그는 공항에서 지하철을 타러 가면서 가방에 있는 서류를 꺼내려다 실수로 가방 속에 있는 물건을 떨어뜨렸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 미국에서는 물건을 훔쳐가거나 모르는 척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한국인들이 다가와 자신의 물건을 들자 카르도나는 자신의 물건을 들고 도망갈까봐 긴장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예상과 다르게 한국인들은 물건을 주워준 뒤 먼지를 털고 가방에 넣을 때까지 기다려줬다는 일화를 전했는데요. 이런 점에서 카르도나는 한국의 도덕교육은 굉장히 바람직하고 우수하다는 생각을 가지게 됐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한국식 도덕 수업을 미국에 도입하겠다는 카르도나의 말에 대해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난 최근에 미국은 굉장히 사회적으로 불안정해지고 있다고 생각해. 남을 배려하지 않고 돕지도 않아. 한국의 국민성과 도덕성은 나도 익히 알고 있었어. 나는 교육을 통해서 미국도 한국과 같은 도덕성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 부디 하루빨리 도덕의 공교육이 부활해서 조금 더 따뜻한 사회에서 살고 싶어. 맞아. 시간이 지날수록 선행을 찾아보기 어렵게 된 것 같아. 아무 대가 없이 다른 사람을 돕는 일이 거의 없는 것은 물론이고 말이지. 나 역시 공교육에 도덕이 포함되는 것은 찬성이야. 한국인들은 이번 윌 스미스 사건에 대해서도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더라. 윌 스미스가 쿨하지 못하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애초에 그 원인 제공을 한 것이 잘못됐다고 말이야. 나는 별 생각이 없었는데 왜 그렇게 반응하는지 이유를 보고 납득했어. 만약 윌 스미스에게 그런 발언을 하지 않았다면 윌 스미스 역시 화가 나지 않았을 테니까 말이야. 물론 폭력은 옳지 않지만 나는 오히려 윌 스미스가 잘못했다고 말하던 입장이었는데 배려에 대한 토픽을 보고 생각을 다르게 하게 됐어. 미국은 확실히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가 부족해진 것 같아. 방금 정말 멍했다. 확실히 한국인이라면 그런 공적인 자리에서 누군가 기분 나쁠 수 있는 조크는 조금도 하지 않을 것 같아. 나는 한국 여행을 갔을 때 한국인의 배려심에 대해서 알게 되었어. 그들은 한국어를 전혀 할 줄 모르는 나를 위해서 서툰 영어로 계속 이야기를 했지. 나는 여태까지 외국에 놀러 갈 때 그 나라의 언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본 적이 없어. 왜냐하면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큰 나라이고 영어는 세계 공용어니까 당연히 그들이 영어로 얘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한국인들은 세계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최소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하는 것 같아. 그게 설령 번역기를 이용한 방법이라도 말이야. 이것도 하나의 배려심이 아닐까? 맞아. 다른 아시아권 나라에서는 한국처럼 여행하기 편하지 않았어. 유독 한국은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가 습관처럼 배어 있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싶지 않아 해. 정말 생각지도 못한 부분이다. 나는 그들에게 영어로 대화를 걸면서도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았어. 이탈리아에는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는 말이 있는데 정작 미국인들은 어딜 가든 그 나라의 언어나 전통보단 우리의 것을 강요하고 있는 것 같아. 한국인들은 눈치를 많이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있었던 거였구나. 나는 여태까지 한국인들은 다른 사람의 눈치를 굉장히 많이 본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자유롭지 못하다고 생각했고, 하지만 그것은 자유롭지 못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고 싶지 않았던 거야. 확실히 회사에 한국 사람이 있으면 편해. 그들은 선물을 하거나 말을 할 때도 다른 사람이 기분 나쁠 만한 행동은 거의 하지 않아. 그러면서도 자유롭고 즐거워 보이고 말이지. 겉과 속이 다르다고 생각되는 어떤 민족과는 달라. 세상의 모든 이슈가 있는 곳, 세상을 말하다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